흰 구름 솔바람도 무심히 가나 발 아래 산에 말리 보이지 마라. 우리도 맺힌 원한 풀릴 때까지 수수만 년 아름다운 산 못 가본 지 몇몇 해 거닐려 찾으려고 한다. 금강산은
네, 수고하신 우리 신영식 테너 가수님께 큰 박수 보내드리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잠시 후 진행된 대로 바로 저희들 한국농촌지도자연합회 한마음대회가 시작되도록 하겠습니다. 내외 귀빈 여러분께는 잠시 자리 정돈해 주시고 자리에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3년 한국농촌지도자 전라남도연합회 한마음대회 진행을 맡았습니다. 복지TV 호남방송 전속 아나운서
네, 양정호,
김경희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먼저 대선언에 앞서 회기 입장이 있겠습니다.
도연합회 회장님 및 시군 회장님들께서는 무대 위로 입장해 주시고 지정된 자리에 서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회장님들 입장 부탁드리겠습니다.
시군 회장님들, 예.
자, 2023년 한국농촌지도자 전라남도 연합회 한마음대회는 농업인이 행복한 농업 농촌 만들기라는 슬로건으로 활기 있는 지역경제, 소득 높은 농축산업, 유기농 내실화로 우리 전남 농산물의 경쟁력을 확보하고 잘 사는 전남, 살맛나는 전남을 만들기 위해 도연합회 조만종 회장님과 22분의 시군 회장님이 앞장서서 입장해주고 계십니다.
기수 여러분은 뒤쪽으로 자리해 주시고요. 기수 여러분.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자, 기수분들은 통로 가운데로 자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시군 회장님들께서는 무대 앞으로 입장하셔서 지정된 자리에 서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시 한번 시군 회장님들께서는 무대 위로 올라오셔서 지정된 자리에 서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 시군 회장님들은 무대 위로 올라오셔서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잘 사는 전남, 살맛나는 전남을 만들기 위해 도연합회 조만종 회장님과 22분의 시군 회장님들께서 앞장서 입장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어서 회기 입장이 있겠습니다. 회기 입장 순서는 시군기 입장 후 마지막으로 도기가 입장하겠습니다. 회기가 입장될 때마다 해당 시군 농촌지도자 회원님들께서는 자리에서 일어나 힘찬 함성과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자, 지금 목포부터 회기 입장이겠습니다.
자, 목포 입장해 주세요.
목포 출발!
낭만항구 평화경제의 중심지인 목포입니다. 목포 입장하고 계십니다. 계속해서 여수 출발해 주십시오. 시민과 함께하는 해양관광 휴양도시 여수입니다.
이어서 순천 출발! 대한민국 생태수도 순천입니다.
이어서 나주 출발해 주십시오. 함께하는 미래 호남의 중심 나주입니다. 계속해서
광양 출발! 희망찬 도약 전생 광양입니다.
자, 계속해서 담양입니다. 담양 출발해 주십시오. 생태도시 천년 담양입니다.
네, 기수가 올라올 때 여러분 힘찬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곡성 출발입니다. 함께하는 자연 속의 가족마을 곡성입니다.
계속해서 구례 입장해 주십시오. 자연으로 가는 길 구례입니다.
네, 이어서 고흥 출발. 지구 없는 미술관 국민건강이수 1위 고흥입니다.
자, 보성 출발해 주십시오.